겨드랑이 근처로 손 갖대 본 적 있으시죠? 근데 친구는 손이 닿지도 않았는데 마치 갓 잡아올린 고등어 마냥 온몸을 흔들어댑니다. 왜 그런 걸까요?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중 하나는 손에서 나오는 정전기 때문입니다. 사람들 몸에 미세한 전류가 흐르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? 카카시의 치도리도 거짓말은 아니라는 거죠. 저도 가끔 지치고 힘들 때 핸드폰 충전기로 충전을 하곤 하는데요. 여튼 그런 손을 친구의 겨드랑이 근처로 가져다 대면 친구의 겨드랑이에서 뿜어져 나오는 전기와 내 손에서 나가는 전기가 부딪혀서 근육을 움직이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친구의 겨드랑이 부분이 움찔하며 간지러워지게 되는 겁니다. 이건 진짜인 것 같은데? 또 하나는 당신의 손이 오염될까봐 간지러운 척을 하는 겁니다. 그 친구는 굉장히 힘든 오늘을 보냈기 때문에 겨드랑이 친구가 매우 습할 수 있습니다. 근데 당신이 그곳을 침범하려는 걸 눈치챈 거죠. 친구는 상상합니다. 자신의 겨드랑이를 찌르고 나간 당신의 손을 상상하면서 집에 가면서 냄새 맡아보겠지? 혹시 손톱이 더 이상 안 자라는 건 아니겠지? 내 겨드랑이로 오는 손이 슬로우로 보이면서 수만 가지 생각을 하는 거죠. 그리고는 고등어 마냥 팔딱대며 간지러운 척 연기를 하게 됩니다. 이쁜 손을 유지하고 싶다면 다른 곳을 공략합시다. 사실 겨드랑이나 발이나 간지러움을 너무 많이 타는 사람들은 그런 장난에 스트레스를 받기도 하는데요. 적당히 하시고 친구랑 연 끊는 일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.